있다. 너무 빨라. 대사를 못 치잖아. 자, 여러분들 타요의 이상형 월드컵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포로로라는 그 공포축구루에 나왔던 캐릭터인데 이때가 초등학생이에요. 아, 초등학생이야. 에브라본 풀로 올린다고? 너 내가 봤을 때 에브라본 너 귀찮아서 그렇지. 솔직히 저 풀로 올리는 게 재밌다 이런 핑계 대면서 저 귀찮아서 그런 거 아니야? 들킨 거 아니지? 아, 이걸 해야 돼? 이거 하면 잡혀가는 거 아니야? 아, 청법. 아, 네. 이상형. 아, 더 이상하잖아, 씨. 저는 말치자를. 아, 괜찮아?
롤리 로리님 10개.
아, 이건 배우배지, 당연히.
게이 vs 로리콘.
공대업. 당신은 대체. 이거 공가 할게요, 이거는 일단은. 야, 이거는 메카루지. 이거는 메카루지, 당연히. 아, 진짜 이거 유튜브 가서 타요 7호차 검색하시면은 진짜 눈물을 흘리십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눈물을 아마 펑펑 흘리실 거예요. 아, 근데 마키는 그 챕터 1에서밖에 안 나와가지고 그렇게 하는데 내가 바리아는 아니고 일단은 이걸로 가고. 자, 맹구 대 가영이. 가영이는 제가 저번에 이누야샤 카드 게임 할 때 한번 플레이 해본 적이 있죠, 캐릭터로. 맹구 이거 이제 근데 맹구는 단물이 다 빠져가지고 지금 맹구 단물이 다 빠졌어. 알았어, 맹구 정이 있으니까. 아이고.
정말 어렵군. 야, 근데 호진이 이때 되게 뚱뚱하네? 약간 턱선이 없네, 이때는. 지금은 되게 턱선도 나오고 잘생겼잖아. 약간 후덕진이네, 후덕진. 그래, 일단은 우정을 선택하겠어. 자, 이거는 이제 저를 이제 미연시 BJ로 만들어준 결정적인 게임 중 하나. 전 여친과 현 여친이라는 모바일 게임, 개 씹가 게임이었죠. 그때 한 5, 6천 나왔지. 한 새벽 2시까지. 이거 재밌었어. 너무 재밌게 했었기 때문에. 아, 이거는 닭말리지. 이거는 선택하기 정말 어려워. 아, 근데 이타치라는 캐릭터 자체가, 아, 방제 바꿔야겠다. 방제가 생이었군요, 그냥. 이타치 캐릭터가 진짜 멋있어. 그리고 심지어 나랑 닮은 점이 하나 있어요. 막 동생을 사랑하는 마음 또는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탈주 닌자입니다. 사람이 안 나오냐, 근데. 이거 아라키를 할게요. 아니야, 그건 심랄이니까 겐지 해야겠다. 얘만 보면 화가 나, 진짜. 얘만 보면은 진짜 화나요. 제가 나루토를 제가 거의 다 봤는데 짐쿠라인 걸 떠나서 패드립 할 때 난 그때 정이 다 떨어졌어. 나루토 그 녀석은 양심이 없잖아. 그 대사를 보고 저는 이제 사쿠라에 대한 오만정이 다 떨어졌습니다. 얘 아까 나오지 않았나? 버그인가? 막히지 뭐. 아, 근데 키리 형님 존나 멋있는데?
단간론파 본 사람이라면은, 둘 다 본 사람이라면 절대로 이거를 고르지 말라고 못해. 근데 또 이게 용과 같이라 하신 분이라면은 키류를 아, 근데 또 어려워 이게. 그래, 희망은 만드는 거야 얘들아. 아, 이거 왜 둘 다 나랑 아무 인연도 없는 애들이 나왔어. 이거 나 한 판 했어, 한 판. 마리오 해. 뭐야 얘, 뭐 어디서 나오느냐? 아, 얘 설마 걘가? 이끄죠! 걔냐? 제가 가끔씩 하이라이트 트는 거 있잖아요. 아, 이거 걔구나. 아, 얘 건전이야? 아, 그래? 아우씨, 둘 다 개똥캐가 나왔어. 오버워치, 아, 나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이거 어렵네. 이거 어렵네. 아, 근데 킨조도 마지막에. 근데 메이드는 마지막까지 나한테 충성했잖아. 킹 가쪼였잖아, 얘들아. 얘 나중에 정신 차리고 나서 했던 걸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아, 근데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어. 아, 이거는 벌써 답이 나온 거 아닌가? 이거는 너무 벨붕이야. 너무 잔인하잖아. 단간론파 캐릭터가 존나 많네.
단간론파 캐릭터 개 많네요. 쿠툰? 쿠툰은 왜? 아, 너무 단간론파 아닌가? 아, 이거는 이제 제가 제 유튜브 가서 도트코이라고 검색하시면 나오는데, 내가 첫 번째로 공략했던 캐릭터였나? 그거예요. 네, 도트코이. 근데 이거는 당요그야. 아니, 너무 또라이야, 얘는. 야, 나 진짜 게임 존나 많이 했구나, 얘들아. 방송하면서. 나 게임 존나 많이 했구나. 너네 또 거의 다 봤고. 1번 위험하다고 하는데 이미 한 명 골랐어요. 아, 근데 얘는 진짜 너무 무서워. 얘 막 보시면 깜짝 놀라십니다. 얀데레예요, 얀데레. 너무 생기. 아, 이거 안 걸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래, 이거는 단간론파 존나 많아. 이즈리얼. 아, 잠깐만. 아, 얘가 첫 번째였나? 두 번째였나? 이거 이제 도트코이라는 게임 했을 때. 근데 이러면은 이제 사람이 없네? 지금 다 했는데 사람이 없네요? 남자 사람밖에 없네? 그것도 심지어 두 명밖에 없잖아? 그래, 미드레인지로. 이거는 이제 어렵네. 여기서부터 좀 어렵네요. 카드 쪼가리냐, 우정이냐.
호진아! 호진아! 사랑해! 이건 당요그? 아, 이거는 뭐 답 정해줬지 뭐. 희망은 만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얘가 둘이네. 이거는 스타시커 한번 가자. 두 번 버릴 수 없어. 아, 이거 고민된다. 정자 말리. 저는 미드레인지. 어쩔 수 없다. 이거는 탈출 닌자냐 여친이냐인데 이거는 좀 고민되네요, 여러분들. 나와 비슷한 인생을 살았던 이타치냐. <laughs> 공대엽? 당신은 대체. 야, 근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네요. 하, 이거 고민되네. 이거 고민되네. 좀만 빠르게 갈게요. 이게 뭔지도 모르는데.
근데 어차피 우승은 톰이다. 어우토. 7호차. 그때의 감동을 잊지 못해. 아니, 이거는 나는 이미 답을 정했어. 무조건 아카네야. 야, 둘 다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거에 포함돼요. 샤코냐. 아, 근데 둘 다 그거야. 둘 다 철컹철컹이야. <coughs> 아, 근데 너무 불쌍했어, 근데. 그래. 이타치? 야, 이거는 좀 어려운걸? 근데 얘가 최신이냐? 정자 말리냐? 근데 얘는 어차피 안 골라도 명중률이 떨어진다든지 그런 거 없거든요? 자, 배우배 가겠습니다. 야, 이거. 요그가 없었다면은, 근데 내 방송이 이렇게 클 수가 없었어. 근데 고혁준도 나한테 도움을 많이 준 사람이야. 방송적으로나 방송 외적으로나. 둘 다 죽음의 신이야.
아! 미안해! 정말 어렵군. 이것도 정말 어렵군. 아, 근데 이거는, 일단 이거 고를게요. 근데 어우토라고, 어차피 이거를 넣어놓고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예? 뭐 하자는 거야, 이거? 이거 넣어놓고 뭐 하자는 겁니까, 여러분들? 그쵸? 이미 답은 정해져 있었어. 아, 그래도 오프닝 방송 되게 재밌게 할 수 있었네요. 밀랑말랑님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